미리 말하고 하면 26페이지 보시면은 26페이지 조금 이따 교재 볼 건데 거기 별건 아닌데 큰 의미상 문제는 없는데요. 쭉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지하수의 특성이라고 있거든요. 1번의 지하수의 특성 찾으셨어요? 거기 밑으로 쭉 내리면 비읍, 시옷, 이응이잖아요. 나는 분명히 이응이라고 쳤는데 내 마음속에는 이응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이응으로 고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릴 거거든요. 죄송하지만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27페이지에 지하수 수직 깊이에 따른 수질 분포라고 맨 위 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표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서 황산염이랑 질산염이 소대가 바뀌었거든요. 원래 이런 건 바뀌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거를 치다가 잘못했나 봐요. 컨트롤 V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소만 바꿔주세요. 조금 이따 제가 언급을 할 수가 없어갖고 미리 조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거까지 그거 두 개. 죄송합니다를 수백 번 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죄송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그래서 시작할게요. 수자원 종류 및 특징에 대한 페이지 25페이지에 있는 수자원에 대한 특징들 볼게요. 그래서 좀 전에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짓기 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지표수의 특징, 지하수의 특징, 해수의 특징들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지표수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우리가 노출되어 있고 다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표수의 특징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시험 문제도 그렇게 많이 언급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고 간단하게 넘어가도 되는 부분은 넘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수자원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는 지표수의 특징이라고 볼까요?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외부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의 우려가 가장 어때요? 크겠죠? 오염의 우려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오면 직접적으로 지하수는 스며들어야 지하수가 만들어지는데 얘네들은 스며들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지표수의 양이 갑자기 많아지고 비가 적게 오면 지표수의 양이 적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수량 변화가 어때요? 되게 큰 폭이에요. 수량 변화가 크고 수온 변화는 어때요? 수온 변화도 큰 편이겠죠. 그쵸? 그래서 수량 변화나 수온 변화나 수질 변화도 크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오염물질을 버리면 가장 그 오염에 가장 노출이 제일 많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염의 우려가 큰 만큼 수질 변화도 크고 다른 수자원에 비해서 그다음에 수량 변화도 크고 그다음에 수온 변화가 커요.
우리가 이 지표수의 특징들을 비교를 할 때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지하수랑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하수에 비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지하수에 비해서 지하수 두 가지를 비교를 했을 때 지하수는 땅 아래 존재하는 물이니까 산소랑 잘 접할 수가 없잖아요, 상대적으로. 근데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산소랑 공기랑 접하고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의 물질들이 산화되어 있는 상태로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산화되어 있는 상태로 존재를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지하수는 지표수에 비해서 환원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이따 지하수를 보시면 또 지하수 중에서도 땅에 가까이 있는 윗부분에 있는 지하수가 있고 아랫부분에 있는 지하수가 있거든요. 이 두 개를 상대적으로 비교하면 윗부분에 있는 게 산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 아랫부분에 있는 거는 환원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누구와 비교하는지에 따라서 상태는 달라지는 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대량의 취수가, 양은 그래도 대표적 많기 때문에 대량 취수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대량 취수가 가능하다. 지표수의 가장 대표적인 게 하천수와 호소수잖아요. 그쵸? 하천수와 호소수 보시면 일단 하천수 그러면 하천수에 오염이 됐다라고 하면 그 오염물질들은 대부분 확산이 되거나 희석이 되거나 그 다음에 호소수 같은 경우에는 갇혀져 있는 물질이니 갇혀져 있는 물이잖아요. 가둬져 있는 물. 그러니까 하천수에 비해서 물이 유입되고 유출되는 게 그렇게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하천수는 좀 자유로운 반면에 물의 유입과 출입이라고 쓸게요. 유출입이 자유롭다라고 쓰면 얘는 유출입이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유출입이 자유롭지 못해요. 많지가 않아요. 물의 유입도 그렇고 출입도 그렇고 유출도 그렇고. 그래서 유입과 유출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 차이점을 보면 하천수는 보통 확산이 되거나 희석이 되면서 오염물질이 멀리까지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확산이라든지 희석에 의해서 오염물질이 멀리까지 장거리 이동하는 거에 비해서 호소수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이동까지는 못하잖아요. 유입과 유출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가둬져 있는 상태에서 오염물질이 만약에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 가둬져 있는 물의 특성상 이렇게 침전에 의한 자정이 잘 일어나는 편이에요. 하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침전에 의한 자정이 일어난다. 그럼 자정이란 말이 이제 뒤에서 하천수를 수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호소수를 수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해수를 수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자정이란 말이거든요. 스스로 자자를 써가지고 스스로 깨끗해지려는 능력을 우리가 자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연적으로 우리가 수질 오염이라는 걸 배우기 전에 자연은요, 자연의 상태는 오염물질이 어느 정도 자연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은 자연적으로 정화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동물들이 그냥 자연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이 강원도 저기 산골짜기에서 똥 싸고 오줌 쌌어요. 그럼 걔네들이 하천 주변에서 똥 싸고 오줌 싼다 하더라도 그 하천은 스스로 그 물질들을 분해할 수 있는 스스로의 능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왜 오염이라는 말을 쓰느냐? 자정작용을 할 수 있는 능력치는 한계가 있는데 그 능력치 이상으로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오염물질을 버리기 때문에 스스로 정화를 하더라도 그 한계치를 넘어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염이란 말을 쓰는 거거든요. 이해 가시죠? 그런 것들은 수질뿐만 아니라 수질, 대기, 토양 다 모든 환경에서 다 공통으로 사용될 수 있는 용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정이라는 말을 썼을 때 자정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이라는 것은 물리적으로 자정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침전이 되거나 확산이 되거나 뭐 희석이 되거나 이런 것들도 물리적으로 자정의 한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걸러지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화학적으로 얘네들의 화학 반응으로 인해서 스스로 이제 깨끗해지는 그런 자정작용도 있어요. 물론 적긴 하지만 그래서 그냥 완벽한 화학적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완벽한 화학적이라는 거는 약품을 썼다라는 건데 약품을 쓰는 건 자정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물리화학적이라는 말을 이렇게 두 개를 짬뽕을 해가지고 물리화학적인 자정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생물학적인 자정이에요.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자정이라는 얘기는 미생물을 이용을 하는 건데 이 미생물 중에서는 호기성 미생물하고 혐기성 미생물로 가장 구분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호기성 미생물, 혐기성 미생물로 구분을 하면 좀 쉽게 말씀드리면 호기성 미생물하고 혐기성 미생물들은 얘네들한테는 오염물질이 밥인 거예요. 그러니까 밥이 들어오면은 호기성 미생물들은 이거 밥을 먹으면서 자기네들이 증식을 하고 점점 점점 증식을 더 많이 하면 자기네들이 필요한 그 영양분 같은 것들을 여기서부터 오염물질로부터 얻는 거죠. 이해 가시죠? 혐기성 미생물도 마찬가지인데 두 가지의 차이는 자유산소를 필요로 하느냐, 자유산소가 필요로 하지 않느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주로 우리가 하천이라고 생각을 하면 호기성 미생물이 많겠어요? 혐기성 미생물이 많겠어요? 호기성 미생물이 많죠. 하천은 왜냐하면 공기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산소가 그래도 지하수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충분한 산화 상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물학적인 어떤 호기성 미생물에 의한 자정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편이에요. 근데 나중에 후에 배우겠지만 우리가 하천이라든지 호소수라든지 지하수 같은 경우에 자정작용은 여러 가지 자정작용이 일어나거든요. 물리적인 자정작용도 일어나고 물리화학적인 자정작용도 일어나고 생물학적인 자정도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 누가 가장 기여도가 큰 줄 아세요? 누가 가장 기여도가 클까요?
미생물이에요. 미생물. 누가 가장 자정작용의 역할이 크냐? 그러면 보통 상식적으로 아, 하천은 이렇게 흘러가니까 확산희석이 훨씬 더 잘 될 거야. 아니면은 뭐 호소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으니까 가라앉아서 자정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눈에 보이는 것만. 근데 우리가 보통 자연적으로 자정이 되는 효과는요, 생물학적인 자정작용이 주예요. 가장 1등이에요. 그래서 그 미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을 때 스스로 깨끗해지는 자정이 훨씬 더 활발하게 일어난다라고 알아두셔야 돼요. 누가 1등이라고요? 생물학적인 자정. 그래서 생물학적 자정이 가장 주요 자정의 메커니즘이 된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배제를 했을 때 나머지 물리화학적인 자정작용을 비교를 하면